오늘은 고수님 거를 잘라보려고요.
<laughs>
<laughs> 올해 잘 버텼어요.
네.
모나리자 바이스는 아직도 싱싱한데 조안모프가 요 먼저
네. 아, 걔는 잘.
얘가 얘는 조안모포고
폈었죠, 꽃이.
아니요.
예.
모나리자가 더 먼저 피었어요.
근데 걔는 아직도 멀쩡한데요.
네, 모나리자 바이스가 좀 더 먼저 피었는데 얘는 이제
예. 음.
교수님네 집에 갔을 때 그때는 그렇게 안 폈더니만 거세 그렇게 그냥
예, 순간에 피죠.
음. 음.
이거는 잘했죠?
진짜 요런 거, 요렇게 자른 거는 삽목할 게 없더라고요.
없어요. 삽목, 이거는 꽃대라서 삽목이 절대 안 돼요.
예. 어. 저 전에 꽂아봤는데 죽지는 않아요.
아니, 그냥 그대로 버티고 있어요.
어, 그냥 버티, 버티고 있더라고요.
예. 일 년도 버티고 계속 있어. 보면은 뿌리도 안 내리고.
음. 음. 그러니까 위치가 봤을 때 잠깐만.
싹이 안 나오고
아, 정말.
왜 이래?
<laughs> 제가 일 번, 이 번, 삼 번 할 때 이게 삼 번이에요.
예. 예.
잠깐만요. 일 번, 이 번, 그리고 삼 번.
이 번 여기까지 가야 돼. 삼 번.
예. 여기가 삼 번이에요. 자.
안경을 안 썼습니다.
예.
다 잘라줘요.
그래도 잘 자르셨네요.
예. 얘도 잘랐네.
응, 꽃만.
예, 얘도 보면은 일 번이고요. 여기까지가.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 이 번, 그리고 삼 번.
중간.
예.
잘라야지.
예. 아, 네. 자, 예.
빼고. 네.
아, 아깝다.
네. 네?
음.
자, 이쪽도 있어요.
안 하.
그 접대 얻어온 거 나도 잘라야 되겠구나 그럼.
음.
음.
이렇게 돼서 이제 알, 시원하게 알맹이만 남았죠.
시원하게. 네.
어. 그러면 삽목을 하려고 지금 하실 거 아니에요? 어, 삽목을 하려면 어디 자, 잘라서 주시는 거예요?
난 지금 얘가 별로 저기에서 놔뒀다가 가을에 삽목을 할까.
아, 조금 더 키웠다가?
아니, 아니 이게 리갈리 집에 가정 환경에서는 봄에 잘 안 살더라고.
아, 아,
그래서 내가 일찍 꽃대를 따는 편인데 이번에 좀 늦었죠.
예. 아,
이게 저건 뭐야 누구야?
얘 사월 달쯤에 따면 얘 다 사는데,
꽃멍도 막 자르는 거 보니까.
음,
근데 잘라야 될 것 같아. 자르고 한 번 더. 가을에 한 번 더. 근데 수염이 너무 미워서 자른다 그러면 저는
음. 그냥 꼬멍님처럼 그냥 싹 잘라서 삽수 놓고 가세요.
어, 나도 있어야 돼. 한 개도 없어.
응, 나는 요거 나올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꽃대에
안 나와요?
응.
있는 부분 여기서 잘 아니,
요거 아니 요거 요거 안 나오는
아니, 안 돼요.
안 나와요.
안
거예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이, 딱 그게 난 나, 나올 것 같아서 난 덮고 하려고 그랬지.
나와요. 예. 어? 조아모프! 오오오오오! <laughs> 하나 얻었습니다.
응.
<laughs>
일단은
이렇게 과감하게 잘라서
오케이 오케이.
네.
이래야지만 또 예뻐진다고.
멍님도 조, 조안모포 없어?
있어요.
멍님도
어.
고수님이 키우신 게 유난히 더 튼튼해요. 그래서요. 그러니까 고수들은 이렇게, 그러니까 꽃멍님도 그렇고 고수님도 그렇고 이렇게 한 번에 자를 때 그냥 확 잘라버리시는
응. 응.
잘라버려야 돼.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잡아줘야지.
예.
그 풍성한 게 세상에.
아, 세상에.
아유.
아까까지는 정말 이 모습이 아니었는데.
음.
음.
찍는데 그런 거구나.
삽목해야죠, 얘들.
자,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준비할게요. 자, 삽목을 시, 시작을 해볼게요. 어디 잘라서 해야 될까요?
저 같은 경우는 작게 한다 그러면 일단 요거 하나 삽수 나오고요.
네. 네.
그리고
요것도 하나 나오고요.
음. 그리고 또 예.
요거 하나 나오고요.
세 개. 이 가지에서 세 개.
응. 응, 그리고 요거까지. 여기 지금 눈이 있으니까.
예. 아, 눈이 있으니까.
응.
어, 아, 여기 눈이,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개가 있어요.
예, 예, 어. 그거를 따로따로 꽂을까요?
아니야.
하나로 그냥 꽂, 통째로 꽂아요?
예. 근데 이건 지금 금방 뗀 자리니까 이거 떼버리고.
예. 음, 여긴 때 잘라내고.
그다음에 예. 요건 하나로 이렇게 다듬어서.
음.
그죠?
네. 아, 이렇게 하나.
예.
그러니까 눈은 두 개 달고 있고, 예, 하나.
예. 예.
예.
근데 이제 여기서도 나올 수도 있는, 나오면 진짜 얘는 예쁘게 될 것 같아.
음. 그죠?
예.
옆으로 이제 많이 가지들이 나와 있으니까.
예.
네.
나오면 예쁘게 나중에 칼로 한번 다듬어야죠.
네.
얘도 위,
뭐 요런 거는 뭐 백 퍼센트 아주 좋은 거고.
음. 어, 요런 거는, 예, 아주 좋은 거.
예. 이런 게 뿌리가 잘 나오죠, 되려.
예. 여기 뒤에가 여기 약간 목질화된 거.
이렇게. 예. 예.
이게 거의, 그러니까 말하자면 조날 계열에서는 공중뿌리랑 똑같더라고요.
아니, 그리고 그렇게 좀 얇은 게 뿌리도 빨리 나오지, 이렇게 두꺼운 건 좀 안 나옵니다.
예. 좀 안 나오더라고요. 두꺼운 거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예. 이런 게 잘 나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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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이게 아주 그냥 제 모범
예.
음,
음.
답안이에요.
음.
저런 순 같아.
예, 요 정도는 이런 거 진짜 잘 나오죠.
음,
네네.
요건 모범.
그죠.
저거는 줄기 같아.
음. 자. 저는 여기 잘라서 쓰거든요.
잘라야 돼.
예, 여기 잘라서 좀 짧게.
짧게 해야 돼.
예.
길면 요것도 뭐 두 개밖에는 안 나와.
음.
그죠?
네.
근데 여기까지는 꽃대네.
음. 여기까지가 이제 꽃대인 거죠.
예.
예. 그 처음에는 그 꽃대가 어떻게 생겼는지 참 그 헷갈리더라고요.
이게, 이게 이제 좀 있으면 꽃 달고 꽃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점점 보다 보니까 예.
응, 그래서 안 나오고. 얘도, 얘도
요, 요렇게.
그럼 걔는 안 나와?
나중에 나올 가능성 확률이 있는데
예. 근데 따지고 보면 얘를 갖다 삽목을 한다고 했을 때
꽃대가 먼저 나올 수도 있어. 예.
꽃대가, 어. 그 꽃만, 어, 뿌리 안 나오고.
뿌리는 안 나오고, 안 나오고 꽃대만 나오다가 나중에 세워라 그러고 있는 거죠.
예. 내워라. 어, 이제 뿌리 안 나오니까 죽지는 않았는데 뿌리는 안 나오고, 어, 예, 그런 거죠.
안 나오고. 예. 안 나오고. 지금
음.
차라리 지금 요거 잘라버리고 여기서 내도 될 것 같아.
예, 그러세요. 예.
예, 그죠?
예.
얘보다는 예, 잘라버리고 여기서 나오는 게 훨씬 더 빨리 꽃대가 나올, 아니, 뿌리가 나올 것 같아.
음, 그냥 잘라버리고. 음. 예.
이렇게 떼고 세 개만 놔두고
음. 세 개만 놔두고.
이렇게 빨리 뿌리 잘 안 나오니까 뿌리가 잎이 많으면 더 안 나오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음.
얘도 꽃대예요. 진짜요.
얘도 꽃대 잘라버리고.
얘도, 얘도 꽃대 나올 확률이, 예.
걔, 걔도 꽃대 같은데, 예. 예, 그냥 잘라버리시죠. 예, 예, 예.
자르고 요렇게만 해도 여기서 지금 새싹 나와요.
음.
그럼 더 훨씬 더 예쁠 것 같아. 얘는 모범다발.
<laughs> 예.
얘는 꽃대 뿌리 빨리 나오래요.
음.
뭐 하나 잘랐는데 엄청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저는 리갈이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많이 나오고 그렇게 많이 분양을 해도 왜 없는지 모르겠어요.
네, 얘가 뿌리가 잘, 조안모프가 잘 안 내보내죠.
예. 예.
조피아 포프는 진짜 막 그냥 꽂아놔도 사는데, 그래서
예.
같은 리갈이라도 또 그런가 봐.
예, 잘 안 되는 건 이유가 있어.
예. 음. 그리고 얘는 또 꽂아놔도 삽목이 너무
어, 괜찮아.
예뻐요.
커요.
응.
이게 너무 크니까 옆에 이제 뭐가 뭐 자리를 많이
자리를 많이 차지해요.
옆에 몰라.
차지해.
예.
어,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얘 작년에 잘랐던 자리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음. 부러뜨리고.
얘도
얘는 아까 좋은 거라 그랬어.
<laughs> 얘도 두 개로 만들죠.
<laughs> 음, 네.
여기 있죠.
네. 거기에 순이 있으니까 위로 잘라서.
가까이에서
예.
얘는 백 퍼센트 나올 확률이 많고요.
가을쯤에 분양 나갈 수 있겠죠? 얘들이?
얘는 <laughs>
제가 보기엔 충분히 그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시기적으로 지금이
음, 맞아, 맞아.
네.
살게 여름만 잘 나가면 되겠네.
오월이니까 예. 음.
가을 정모쯤에 그때 네, 예쁘게 딱 자라 있을 거고.
네.
그리고 아, 이렇게, 이렇게 나는 휘어지면 싫어.
예.
여기 잘라내서 그래야 뿌리가 빨리 내려.
아, 저도 예, 잘라 예, 그죠.
이렇게 휘어지면 뿌리가 더 안 내려요.
예.
음,
예, 힘든가 봐.
그러니까.
이래서 반드시 잘라주는 게 거기서 뿌리가 빨리 나오지.
음.
그게 답이야.
음. 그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게 뿌리 나오는 게 쉽지.
음.
휘어진 채로 꽂으면 힘들어요.
네.
이제 다 칼로 한 번씩 더 해주면 해서 루팅 파우더 발라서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예, 한번 해주면서. 음.
하나,
음.
마지막 정리입니다.
음,
네.
둘, 이게 가위로 해서 벌써 올병 들은 것 같아요.
음.
그죠?
어, 그러니까. 예, 뭉, 뭉개진 거.
아, 너무 가까이 잘라줬다.
음. 자, 네 개, 다섯 개.
네 개.
오늘 부자다. 이제 조안모프 부자다. <laughs>
다 살아주면 감사한 거고.
이 중에서 뭐, 뭐,
여섯 개.
여섯 개.
반을 해도.
아, 얘를
걔 제가 보기엔 잘 살 것 같은데 두 개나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일곱,
예. 여덟,
아홉.
아홉,
얘, 얘 예쁘겠다.
음.
계속 나오네.
음.
너무 길죠?
예, 열세, 열네.
열세, 열네.
제가 이렇게 세는 이유가 이름표를 그 개수에 맞게끔
음,
그러게요.
쓸 수
음,
예.
있으니까.
열다섯.
열다섯, 여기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예.
음.
음, 그렇게 해서 V자로 해서, 네.
네. 이래야 돼.
예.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스무 개 나오겠네.
열여덟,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예.
됐습니다.
자, 이제 루팅 파우더 발라서 열심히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응, 조안모프 스무 장.
음.
이, 어, 조안 모프.
근데 다 잘랐어. 저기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다 잘라버렸어.
<laughs>
아니, 그거를 어떻게 하라고?
이름표.
이십 장을 이름표를 써달라고.
이름표?
이름표가 이십 개예요.
응.
몇 개요?
예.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하여튼 흔들리지만 않게 꽉 눌러주시면
예.
됐지요. 잘 눌러야지.
예, 됐어.
얘는 옆에가 너무 잎이 나와 있어서 지들끼리 부딪혀서 흔들거리니까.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다가 다, 다 실패하고 그러더라고요.
예. 흔들리지만 않으면 됐지요?
음, 네. 뭐 저한테 검사 받으시는 거예요?
줄기가 튼튼하니까
예.
<laughs> 이거 고수님 거예요.
얘, 얘가 줄기가 튼튼하니까 고기만 눌러주면 돼, 저기 안
<laughs> 음.
음.
꽂아도 되겠다.
근데 그, 그래도 안
아, 꽂아야 돼요. 예,
근데 꽂아야 돼요?
그래요. 예, 자,
어.
자체에 그러니까 워낙에 예,
예, 이게 이렇게 그러다 다니다가 얘랑 하면서 쑥
아.
몸체가 커서 지들끼리
뽑혀요, 그냥.
그러면 얘 또
부딪혀가지고
예.
조금 더 깊게 가야 되겠네. 좀 길죠?
예, 그래서 잘해줘야 돼.
예?
길어.
어, 길, 예, 길, 기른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저거 핀만 꽂으시면 될 것
응.
그래요?
같아요. 예.
어, 핀으로 고정만 해주면
음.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가면서
그냥 옆에다 꽂으셨네요.
저요?
예.
아, 이거는
거기 너무, 어, 흙 안으로 안 들어가서.
안 들어갔다.
음.
그럼 X자를 하나 더 해야 돼.
음.
좀 큰 걸로 해서.
음. X자로 이렇게 해서 딱 고정을 시켜주는 방법을.
네, 그러면은
예. <laughs> 아네스님, 이렇게 꽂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그건
이건 절대 안 되는. 예,
아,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아까 더 꽂아야
여기에 쏙
고수님처럼
돼.
들어가야 돼.
흙에다가 요렇게 옆으로 X 이렇게 꽂으시는 게 낫지.
아, 아.
그렇게 하면은 백 퍼센트 망해요, 그냥.
음, 아, 옆으로
예, 예.
예, 예, 이렇게요.
그렇게 그렇게 또 꽂는 거구나.
요렇게 양쪽으로 두 개를 꽂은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너무 그건 큰
음,
예.
거라 하나 갖고는 교정 고정이 안 되는 거라서
이게 좀 길어가지고. 음,
음.
그래서 두 개를 했습니다.
이러면 되겠지 않을까요?
예, 그렇게. 근데 이게 때마다 이렇게 해주실 필요 없이 좀 짧게 잘라서 밑에가, 예, 그렇게 해서.
응. 네. 아, 예, 글쎄, 그거, 그건 좀 길었어요.
예.
오늘 진짜 어정쩡하다. 왜 이렇게 힘들어 오늘?
응. 어떤 때 어정쩡한 애가 있어.
긴장하셔서 그래요?
아니, 하기가 싫어요. <laughs> 이제는 삽목을 진짜
아, 삽목하기는 그래도 아직은 재밌어.
음, 음, 예.
마음대로 불러도 안 떨어질 것 같아. 음흠.
참 폼이 안 나요. 큰 애들 이렇게 해놓으면
예, 이
맞아,
삽목을 해도
리갈은, 예,
맞아. 이쁘지가 않아.
해놓고도 폼이 안 나.
예. 요런 애들은 쉬운데, 그래서 아주 나는 이파리 큰 애들은 여기다 그거 있죠.
예.
꽃이 꽂아서 이렇게 묶어놔요. 이파리 안 흔들거리게.
음.
음, 그,
근데 얘는 또 그러기엔 너무, 어, 이게 묶을 수도 없고.
걔는 묶을 수도 없어요. 너무 억세서.
예.
그래.
요런 애들은 뭐 눈 감고도 되는데.
잎새기가.
아주 좋은데 이런 거는.
내가요?
아니, 너무 긴가 했는데 지금 상, 그 상태에선 그게 낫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야. 응, 자를 수가 없어요.
예.
응. 그 매디가 바로 올라와서 안 돼요.
예.
근데 얘는 모범 답안이에요, 백 퍼센트.
음, 진짜.
응. 나중에도 예쁠 거야. 됐습니다.
네.
그렇게 옆으로 하시지 말고 구멍을 가운데로 한 번만 해야 돼.
어, 그래?
예.
댕강해버린 거예요?
어, 해버렸어요.
해야죠.
생각하라며. 나보고 연락하라며.
아니, 이미.
고수님한테.
아니,
아니, 누가 그 얘기를 먼저
<laughs>
아니, 그게, 아- 그게
끝내놓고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성님이 저긴가 해보.
아니었거든요. 댕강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밑에 하엽이 많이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청소하기가 싫은 거예요. 이제 꽃잎이 계속 떨어지니까 자기가 청소하기 싫고 그러니까 고수님한테 연락해보래요. 이거 잘라도 되느냐고.
아니, 잘라야, 아니, 그
이게 저기
응.
저번에 와서 보니까, 어우, 자를 때가 지났네.
좀 이렇게.
내가 몇 번 그랬잖아.
응.
집에서 같으면 진작 잘랐죠.
<laughs> 그렇죠.
네.
그, 아니 근데 고수님도 바빴잖아 또 계속.
아유, 요즘에 노느라 바쁘셨어요.
진작.
노느냐?
사실 노는 것도 아니었어.
바빴잖아. 저기 뭐
따지고 보면. 아유.
올해는 내가 조용히 산다고 그랬는데.
그 조용히 어디 산다고 사라지나요, 그게. 아유.
그러게. 그 완벽한 자연인이 아닌 이상은 조용히 살 수가 없어.
응. 그럼.
그 자연인도 얼마나 바쁜지 알지?
그 자연인도 맨날 물고기 잡고 나무 베고 산 저기 뭐 이렇게 약초 캐러 다니고.
어,
나는 자연인 안 믿어.
해야
그 자연인 다 그냥 뭔가 이렇게 꾸며진 얘기 같고 막 그래서 다 기획된 거래.
어, 어, 기획된 거야?
어디 그렇게 자연인이 많아. 여기서 백 미터 간격으로 한 명씩 사는 것 같아. 지금까지 나온 자연인만 해도 천 명이 넘겠네. 아유.
그런가?
그럼 자연인이 어디서 그냥 산에 사는 사람 뭐 이런 거지. 아유.
아니, 내가 옛날에 자연인을 꿈꿨다가, 아니, 어,
<laughs> 지금 벌목공을 꿈꾸고 있잖아.
못 살아요.
못 살아, 못 살아.
그게 보긴 좋아도,
나 얘는 자신 없어.
응?
아유, 벌레하고.
그러니까. 아유. 그 벌목공이 맨날 톱질만 하면 참 좋지.
어, 그래.
사실은 톱질은 잠깐이고 맨날 나무 나르다 끝날걸?
나무 나르는 거는 좀 기계가 나르지 않나요?
기계로 날르더라.
기계가 어딨어요.
기계가 할 수 있는 게 어디 참.
그리고 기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그때 왜
응?
그때 여자애 나온 거 봤죠?
예.
어, 맞아. 나 여자애 나오는 거.
어, 어, 예, 예, 아.
응.
다 날르는 게 일이잖아.
그게 일인 거야.
근데 그거 저기 기계로 탁 해서 날랐어.
그, 그거는 정말로 여자애가 들어갈 정도 최신식이었던 상황이고, 일반적으로는 그러지 않다고.
그러니까 응, 걔는 그리고 또 완전 직장 거기 아주
아니, 뭐, 뭐든, 뭐 쉬운 건 없겠지만, 어쨌든 그, 그게 경험하고 싶다는 거지, 뭘.
음, 그래, 경험은 해봐. 그 어디 산 저기 벌목해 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청림 보내드립니다. 돈 안 주셔도 돼요. 그냥 데려가세요. 데려가.
새끼 밥만 먹이라 그래.
아, 새끼, 새끼 밥만 먹이고. 밥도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쓸만해요. 밥도 적게 먹고. <laughs>
못 살겠네.
아, 요새 그래서 그거 그 위험하다 그래가지고 그거 말고 다른 거로 조금 생각을 바꿨어요.
뭘, 뭘로? 양치기 소년? <laughs> 양치기 소년 맞지? 양치기 아저씨 하려고 하는 거지?
그냥 신문물 그냥
청님은요, 제가 알아요. 청님은 그게 고된 일을 하거나 이럴 사람이 못 돼요.
아이, 책을 봐야 쉬워.
어, 체격을 봐요.
핸섬한 사람이 그거 하겠어.
그리고 고된 일은 못하지.
응.
응.
다 했나 봐요.
고된 일 못해. 어, 다 했어요?
끝났습니다.
오! 자, 이만큼 나왔습니다.
예.
이만큼 나왔습니다. 와.
이거 한, 한 이십 개 넘게 나왔는데?
어, 여기도 하나 있었네.
오늘 조안모프는 뭔, 뭔 일이래, 도대체.
아, 그거는 두 개야. 이건 꽃잎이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laughs> 조안모프는
해보시려고?
응.
처음 시작점이 정말 예쁘게 시작을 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끝나고 말았다는.
궁금해서요? 응. 응. 이게 이제
와, 대박.
어.
가을에 그냥 이대로 놔뒀다가 이게 두 개가 뿌리가 나온 거잖아요.
예. 예.
이게 때문에 안 이뻐. 이제 가을에 새싹 내서 하고 얘는 빼내야지.
어.
예, 빼내고 요것만 그냥.
잘라버리고, 예. 예. 아, 그러니까 양쪽으로 두 군데 빼버리고, 예, 요거랑 쟤랑, 어.
그죠? 예. 올해 이게 뿌리가 새로 나온 거 이대로 살아있던 거라.
그럼 이 상태면 이게 완전 목질화 되는데 이 상태면 여기서 막
네.
하나 또 있었는데?
이렇게 새순이 막 돌아요?
나올 거예요.
와, 신기하다.
음. 리갈은요, 제가 리갈의 눈물 찍을 때 있었잖아요. 그 온실가루 퇴치하던 해.
음,
보니까 새순이 너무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예, 예, 요거 없는 게 훨씬 더 예쁘잖아요. 이거 두
음, 음.
음.
개.
아, 그렇네. 맞네요, 맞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나무가 돼가네요.
아,
다 이거 오래됐어요.
이게 몇 년, 몇 년 됐죠, 이제?
한 오 년 됐어요.
오 년, 그러니까.
와.
꽤 오래됐어요.
음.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쌍라면 그때 저희 가을 정모에 나눔 하신다는 얘기인 거죠?
아니에요. <laughs> 아니, 다
<laughs>
왜,
살아있을 거예요.
가을 정모에서 만나요.
네.
<laughs>
와.